네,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와 엘지엔솔 공장의 어, 불법 체류자 단속으로 어, 지금 체포 구금을 당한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실관계 조사 중이긴 하나 수십조를 투자하고도 미국의 공권력에 의해서 쇠사슬과 밧줄 어, 등으로 단속 체포되어 끌려가는 모습은 우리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미 간 전략적 산업협력이 긴밀해지는 요즘 이런 사태가 벌어지다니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다행히 구금된 우리 근로자의 석방 교섭이 마무리 단계라고 하니까 모두의 무사귀환을 기원하면서 끝까지 어, 지켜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그 단속에서 불법 또는 편법 체류자 얘기가 나온 가장 큰 이유는 어, 미국의 전문, 미국의 이에스티에이 제도, 그리고 미국의 전문 취업 비자 에이치원비나 주재원 비자 엘원, 이투 요건이 까다롭고 발급량도 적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에이치원비는 연간 발급량 팔만 오천 개를 무작위 추첨하는데 한국에 따로 배정된 쿼터조차 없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기술 전수 등을 목적으로 미국 현장에 파견된 한국 기업 임직원들은 주로 구십 일 동안 체류 가능한 아까 말씀드린 이에스티에이나 비만, 어, 단기 상용 비원 비자를 활용한 편법 근무가 어, 관행화되어 왔다라는 지적이 꽤 있습니다. 어쨌든 트럼프 이 기 정부 들어서 이런 어, 출입국 관리 정책, 이민 정책이 더욱 엄격해지면서 어, 계속해서 어, 최근에 입국 거부 사례가 늘어나던 가운데 그 단속이 정점을 찍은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런 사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 정부 당국이 반도체, 배터리 등 첨단 전략 산업 비자 쿼터를 확보를 했어야 하고 애초 투자 협상 시에 레버리지로 신속 비자 발급 절차를 협의했어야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외교부는 산업 현장 문제에 소극적이었고 산업통상부는 비자 업무가 소관이 아니라는 이유로 안이하게 대응했던 게 아닌가 이렇게 되돌아보게 됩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이런 정부의 적극적인 비자 제도 협상이 필요한데요. 어, 이 에이치원비 비자의 한국인 쿼터를 보장받고 이투, 엘원 비자의 심사 요건을 완화해야 하고 대미 투자 한국 기업들을 위한 특별 취업 허가 비자 이포 신설을 어, 검토를 하고 노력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